안녕하세요. 평택부자티비입니다. 전원주택, 토지, 다가구주택, 상가주택 등 우리 채널에서 다양한 매물 정보 많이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매물, 경기도 여주시 대신면 송촌리 모양 좋은 토지입니다. 화훼농장을 하던 곳으로 현재 여주시 점동면 부구리로 이전함에 따라 기존 토지를 매매하고자 합니다. 현재 새로 이전한 점동면 부구리 플라워가든입니다. 국내 몇 안 되는 꽃 전용 화훼농장입니다. 규모도 크고 너무 아름다운 농장입니다. 연중으로 꽃을 키우고 있는 곳으로 온습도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첨단 장비를 갖춘 최고의 농장입니다. 수백 종의 꽃과 나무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꽃을 좋아하시는 구독자들께서는 주말을 이용해 가족들과 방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문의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매물을 본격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여주시 대신면 송촌리 천이백삼십삼 평의 토지입니다. 십여 년간 화훼농장을 하던 곳입니다. 먼저 지도상으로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매물 위치를 확인해보세요. 우리 토지는 여주시 대신면 송촌리에 속해 있습니다. 토지 서쪽으로 약 삼 킬로미터 인근에 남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남한강 옆으로 중부 내륙 고속도로가 지나고 있고 남쪽으로는 광주원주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토지 바로 인근에 대신 아이씨와 동여주 아이씨가 있습니다. 고속도로 이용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우리 토지 북쪽으로는 양평군이 위치합니다. 남쪽으로는 여주시가 위치하고 그 옆에 부발읍과 이천시가 나란히 있습니다. 서쪽으로는 곤지암읍이 있습니다. 각 지점까지의 거리를 살펴보겠습니다. 대신 아이씨가 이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여주시가 십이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에 있으며 양평군 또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에 있어 차량으로 약 이십여 분 소요됩니다. 남한강이 우리 토지로부터 삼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우리 토지에서 반경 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확인해보세요. 어느 정도 토지 위치가 가늠이 되실 겁니다. 우리 토지에서 반경 십 킬로미터 안에 수도권 전철 용문역이 위치합니다. 또한 인근 지역으로 지평면이 있고 흥천면, 금사면, 백운면이 토지를 둘러싸고 있는 지역들입니다. 우리 토지, 교통이 편리한 지역으로 수도권 접근성이 좋고 지하수량이 풍부한 땅으로 농작업에 상당히 유리한 지역입니다. 오늘의 매물 토지를 하늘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여주시 대신면 송촌리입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사천칠십오 제곱미터로 천이백삼십삼 평입니다. 농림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삼 미터 도로가 접해 있어 차량 출입이 원활한 토지입니다. 토지 모양이 좋고 토질이 우수한 지역입니다. 특히 지하수량이 풍부한 토지입니다. 공법에 의한 지역과 지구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이며 수도정비 계획법에 의한 수질보전지역입니다. 농업진흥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오늘의 매물토지입니다. 천이백삼십삼 평의 넓은 토지입니다. 직사각형의 잘생긴 모양입니다. 인근의 토지들보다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합니다. 화훼농장 이전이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비닐하우스를 철거 중에 있으며 만약 토지 매수자가 원할 때는 양도가 가능합니다. 토지 모양이 좋아 농막을 설치하고 특용작물 재배나 화훼 관련 사업을 해도 좋은 오늘의 매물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가 있는 경기도 여주시 대신면 송촌리 지역의 전경입니다. 예로부터 지하수량이 풍부한 지역으로 농사가 잘 되는 마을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토지를 지상에서 만나보겠습니다. 현재는 앞서 보셨던 점동면 부구리 첨단 시설을 갖춘 농장으로 각종 나무들이 이전한 상태에 있습니다. 농장 이전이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토지 지목은 답입니다. 면적은 천이백삼십삼 평으로 넓은 토지입니다. 평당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합계 이억 이천일백만 원의 토지 매매 가격입니다. 비닐하우스 십오 개 동을 꽃과 나무를 키우는 농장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지하수량은 일 삼백 톤 규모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농업용 전기를 사용해 전기료가 저렴한 농장이며 작업 차량의 진입이 원활한 농장입니다. 또한 고속도로 인근으로 수도권 접근성이 좋습니다. 화훼농장 이사가 마무리 단계입니다. 그런 이유로 농장이 좀 어수선하지만 깨끗이 철거할 예정입니다. 비닐하우스나 기타 자재를 매수자가 원할 때는 양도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수도권 가까운 곳에 위치한 화훼농장 자리입니다. 남한강 인근에 위치한 모양 좋은 토지이며 고속도로 이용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여주, 양평 지역이 십이 킬로미터의 거리입니다. 수도권 전철 용문역이 팔 킬로미터의 거리로 차량 이십 분 정도면 전철 이용이 가능한 오늘의 토지 위치입니다. 오늘의 매물, 지목은 답이고 화훼농장으로 십여 년 사용한 자리입니다. 가축사육 제한 구역이고 농업진흥구역입니다. 토지 평당 가격은 십팔만 원으로 총 이억 이천일백만 원의 토지 가격입니다. 항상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